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나 기쁨의 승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아멘. 생명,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시옵소서. 한기총 안에도 거룩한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모든 보수 그룹들 안에 선지자적인 영성이 회복될지어다. 모든 한국의 보수 그룹들 안에 하나님의 선지자적인 기름 부으심이 임할지어다. 임할지어다. 죄를 책망하게 하시고 죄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형제들을 죄에서 이끌어낼 수 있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권능을 부어주시옵소서. 시대를 덮고 있는 어둠을 헤치고 나갈 수 있는 담대함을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기름을 부으시되 하나님의 권능을 부으셔서 부으셔서 역사하소서. 역사하소서. 정사와 권세를 깨고 승리하는 시대적인 소임을 감당하는 한국교회가 될지어다. 주님 역사하소서. 할렐루 할렐루. 주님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시작하기 전에 어, 한국교회 지키기 위한 전진대회를 개최하게 된 목적을 여러분들에게 잠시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어, 한국교회는 지금 어, 정체성을 완전히 상실해 버리고 말았습니다. 아, 이 기독교라는 것은 어, 로마 제국의 종교, 가톨릭의 비성경적이고 반기독교적이고 이교도적이고 그리고 전통이 우리 한, 그 기독교가 아니고 완전히 타 종교, 그러니까 바벨론 종교 등등의 정체성을 다 포함한 완전한 이교도입니다. 이런, 이런 이교도에 대하여 무엇을 했느냐? 저항을 했습니다. 그리고 성경적으로 개혁을 했습니다. 그리고 본래의 기독교회로 회복하여 역사를 오늘날까지 이어온 것이 정통 기독교회입니다. 그런데 지금의 이러한 정통 기독교회가 오백 년이 지난 지금 한국 기독교회는 어떠냐? 완전히 개종이 되어버렸습니다. 어떻게 개종이 되어버렸느냐?
정통 기독교회를 로마 제국의 종교에 일치시켜 없애버리는 배교자로, 반역자로, 역적으로 개종이 되고 변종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천구 년도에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측과
아, 단마차는 하늘나라 올라가네. 박수하며 천국 여행을 함께 떠나가 보죠. Sweet love, sweet chariot, coming for to carry me home. Sweet love, sweet chariot, coming for to carry me home. I over yonder, what did I see? Coming for to carry me home. A band of angels coming to, coming for to carry me home. 내가 탄 마차는 하늘나라 올라가네. 내가 탄 마차 하늘나라 올라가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천국 마차를 함께 타요. 예수님 믿고서 천국 가요. 믿음 지켜 천국 가요. Sweet love, sweet love, sweet chariot, coming for to carry me home. Sweet love, sweet chariot, coming for to carry me home. 예수님 믿고 천국 가요. 믿음 지켜 천국 가요. 찬양하며 천국 가요. 아멘. 다같이 내 진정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신 주 예수님 만나보라 산 밑에 백합화에 빛나는 새로 주님 영원 높게 하시옵소서. 내 맘이 내 맘이 아플 적에 그 이름을 나의 좋은 친구 주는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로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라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불불이 불불이 두려워지 않고 장거리 걸어 주는 높은 산성 내 맘 되시. 아멘. 내 영혼 먹이시는 그를 누리고 나 지지 듣기 원하네. 주는 세상 밑에 빛나는 세상 이 땅 위에 이길 것이 없도다. 이 땅 위에 이 땅 위에 이길 것이 없도다. 마지막 이 땅 위에 이길 것이 없도다. 할렐루야.
이 나라 정치도 대통령이 이끌어가는 게 아니에요. 국민이 하는 거지. 오늘 이 자리가 교단을 때리는 건 좋지만 그 속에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하나님의 주의 종들과 생명을 내놓고 있어요. 우리 더블유에스 더블유 반대 때에 사 년이라 그러는데 사 년 전에 제가 다리 부러져서 쇠를 빼라 부산에 갔을 때 개최됐어요. 그때 삼만 명이 모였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이 나라 정치도 대통령이 이끌어가는 게 아니에요. 국민이 하는 거지. 오늘 이 자리가 교단을 때리는 건 좋지만 그 속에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하나님의 주의 종들과 생명을 내놓고 있어요. 우리 더블유에스 더블유 반대 때에 사 년이라 그러는데 사 년 전에 제가 다리 부러져서 쇠를 빼라 부산에 갔을 때 개최됐어요. 그때 삼만 명이 모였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화장실이나 쓸 것이지 더블유씨. 아, 이것 때문에 우리 교단도 큰일 날 뻔했어요. 그러나 목사님들이 훌륭해서 돌돌 뭉쳐가지고 교회 연합에 들어갔다가 다 깨져버렸어요. 몇몇 정치꾼들이 그럴 수 있어? 명예 때문에 안 되지. 다시 말합니다. 이 대한민국은 국민이 지키는 거예요. 국회의원이 지키는 게 아니에요. 교단, 교단, 우리 한국교회도 교단이 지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인정받은 하나님의 성도들 여수를 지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우리는 살아야 되겠습니다. 가족도 살아야 되고 아름다운 신앙 속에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계대를 이어가서 살려면은 신앙의 계대를 이어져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회개를 해야 돼요.